자, 이번 판도 한번 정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 판 한번 정글 갈게요. 네. 이번 판 정글 한번 갈게요. 유튜브 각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이번 판 한번 정글로 한번 가볼게. 네, 정글. 이번 판은 정글 캐리 한번 해볼게요. 아까 top carry 했고요. 이번엔 정글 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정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롤 잘 못해요. 롤 잘 못하는데 아까 팀을 일단 상대가 너무 못하는 애 만났어요. 그래서 그냥 이겨버렸죠. 그냥 발라버리죠. 네. <clears throat> 바로 갑니다. 탈론, 시바나, 조이, 럭스, 트린다미어. 오케이. 우리 모르가나, 마스터 이, 럭스, 말파이트, 이즈리얼. 아, 야, 이거 이긴다. 이거 이겨, 이겨, 이겨. 이거 이겨, 이겨. <clears throat> 이 판 이길 것 같아. 럭스전? 야, 우리 팀 럭스가 더 잘할 것 같은데? 볼까? 그러네. <laughs> 점수가 더 높네. <clears throat> 야씨, 볼과 럭스 뭔 조합이노? <laughs> 야, 이거 인베 갈래? 인베 가자. 이거 인베 가자. 인베 가자. 오케이. 인베 가자. 오케이. 럭스와 볼가 조합인 건 인베 가야 돼. 가자, 가자, 가자. 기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기기. 기기. 앞장서! 뭘가? 럭스 다 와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기기, 기기! <clears throat> 이거 그거다. 오케이. 딱 조합, 딱 좋아. 빨리 와라. 오케이, 상대 맞다. 떴다. 오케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나이스!
퍼스트 블러드.
얘들아, 빨리 조져. <clears throat> 나이스!
처치.
예! 바로, 바로, 바로. 바로 이거, 바로 이거.
나이스! 오, 조심해. <clears throat> 나이스, 인베 좋아. 인베 작전 좋았어. 역시 나의 인바 작전. 나의 인바 작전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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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그냥 금방 갈게요. 자, 아직 2렙이라서, 네, 갱 가기에는 살짝 애매합니다. 일단은 퍼스트 블러드 땄기 때문에, 예, 순조롭게 시작할게요. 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상대 시바나 1렙 뭐죠? 실합니까? 렉 걸린 거 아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내가 안 가도 잘하는데 이거는. 갈게요. 럭스님 딱 속박만 딱 걸어주시면 제가 딱 갈게요. 럭스님 속박만 걸라고요. 속박을 못 걸어 이 새끼가. <clears throat> 속박을 걸라고. 속박을 걸라고 임마. 속박 걸어 이 새끼야. 일단 빼고 있을게. 아우, 속박도 답답하게 오네요. 이제 못 거네. 뭐 이 씨알로 새끼. 뭐야 이 새끼.
쉬바나 함부로 먹으러 오네, 막. 잠깐만, 럭스 안 뒤졌죠? 어. 럭스 nice, kill death. 트린다미어랑 잘 싸우고 있구만. 상대 럭스도 못하고. 왜 W를 눌렀어야 되는데, 아, 모르고 Q 눌렀네. 아. 일단 막, 다 알고 있어. 갈 거야. 위험해? 알았어. 일단 안 갈게. 빠꾸 먹었어요. 위험하다고. 오케이. 나 그냥 정글만 쳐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아, 할 일이 없어. 진짜 할 일이 없어. 오케이, 블루 생겼다. 블루. 저 뒤에 또 드실 분 드시고요. 또 와드 설치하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 때문에 잠깐만. 오케이. 또 안 지었고. 우리 지금 무대했어요? 아무도 안 죽었어. 뭐야? 상대 그냥 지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상대 정글 뭐 하는지 모르겠네. 도대체 무슨 뻘짓을 했길래. 나 뜨기도 봐. 와우. 가자. 야. 죽여. 죽여. 죽어라. 아. 족밥이죠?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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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미아 쳐야죠? 뭐야, 뭐야. 어, 씨발, 이거. 저 새끼 뭐야. 씨발로. 아, 뭐야, 이 새끼. 아. 미안해.
적을
아! 씨발아, 뭐야, 저거. 아.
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이. 얼른 와줘야지. 아. 쉬바나 저거 뭐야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쉬바나 때문에. 쉬바나 조심해라, 얘들아. <clears throat> 얘들아, 쉬바나 조심해. 쉬바나가 첫킬 했네. 설마 나도 이제 궁 생겼어. 큰일 났어, 너는. 쉬바나 이따 보자. 이따 나랑 보자. 쉬바나. 누가 이기나 보자. 절대 안 봐줄 거야, 나 이제. 블루 먹고 보자. 정말 욕 먹고 있나?
제압되었습니다.
뭐, 제압되었다고? 아, 나. 속박 걸어, 속박! 아, 나이스! 처리했어. 처리했어, 처리했어.
여기 도와줘. 아하. 아, 개소리. 아. 오호, 누구 오는 것 같은데. 속박 걸어, 속박 걸어. 아, 씨발, 누구세요? 오, 와, 씨발, 뭐야? 왜 이렇게 세? 조져, 빨리 조져. 빨리. 조지라고. 아니, 보고만 있지 말고. 조져야지. 아, 나이스. 얘들아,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고. 이러면 안 돼. 근데 시바나 왜 이렇게 센 거야? 어, 시바나 뭐야? <clears throat> 언제 3kill이나 했냐? 내 시바나 빼고는 다 못해. 시바나 빼고는 다 못해. 다 족밥이야, 족밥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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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아, 나이스. 후진할게요. 저. 들어갈게요, 바로.
맞은 것 같은데. 럭스야, 속박 거는 거 알지? 속박 걸어서 바로 조지는 거 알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속박 걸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걸렸어. 아, 씨발. 미치겠네. 설마 여기 있나? 없나? 갔네, 이 새끼들. 오, 뭐야. 저기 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뭐야. 어, 씨발 새끼. 와우, 좆될 뻔했어, 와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와, 씨발, 존나 좆될 뻔했다, 와. <laughs> 우후후, 우후. 큰일 날 뻔했다, 와우. 수저, 오케이. 쉬바나, 쉬바나. 쉬바나. 아니! 속박을! 못 거냐!
더블
소름 돋을 뻔했어.
킬.
블루 내가 먹으러 간다, 그냥. 용 먹을까, 용? 용부터 먹으러 간다. 들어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하.
와, 씨발, 와, 씨발아, 뭐야? 아, 씨발아, 씨. 아, 저거, 근데 불사신이 좀 있어가지고. 내가 못 봤어, 불사신. 아. 어, 아! 이게 뭐하냐! 어디다 써! 오, 나이스. 와, 이제 방금 안 걸린 거 알아? 와. 이제 방금 못 볼 걸 봤어. 내가 제일 못하는데, 아가리 존나 잘 써죠? 인정? 인정이죠? <laughs> 네, 이 판은 제가 캐리한 건 아닙니다. 아우. 마이도 좀 빨라버리기. 나도 갈게. 어허, 뭐야, 나 왜 뒤져? 뭐야? 에? 저기 뭐야 안 뒤져? 예? 에? 저기요? 왜 이게 안 뒤지죠? 뭐야? 잠깐만, 이거 어이없는데? 뭐지? 에? 이게 안 뒤진다고? 아, 잠깐만, 이거 오바잖아. 이게 어떻게 안 뒤져? 에? 진짜 오반데? 렉 먹은 거 아니지? 아니, 오바야, 이거. 어떻게, 왜 안 죽어? 아니, 이거 안 죽을 리가 없잖아. 살짝 오바 아님, 이거? 아, 살짝 웃긴데, 이거? 아니, 억기잖아. 아니. 아, 이거 너무 억기야. 이거 어떻게 안 뒤져? 아니, 뭐 말 같은 소리야, 이게. 아, 들어가. 씨. 아, 씨발.
아, 저 부자지. 아, 저거. 야야야, 속박 걸어, 속박! 아이. 조져, 조져, 얼른, 얼른! 오케이. 아니, 내가 들어가면 좀 공격 좀 해줘. 얘들아. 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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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 야야, 시바나, 시바나. 시바나! 시바나! 아, 저, 저거. 시바나 보라니까, 저거. 아니, 뭐해. 아, 럭스 뭐해? 뭐하는 거야? 럭스 뭐하는 거야? 동예승 수고 game over. 어, 또 승! 야, 또 이겼다, 또 이겼다, 또 이겼다.